창업 초기에 분명히 힘들었던 과정이 있을 거예요. 그게 원장님들과 상황이 좀 다르거든요.
네.
뭐 내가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해서 이제 자본력 때문에 힘든 분도 계시고, 내가 어떤 관리 스킬을 좀 더 늘리지 못하고 준비하시는 것도 힘든 것도 있고, 뭐 정말 뭐 창업하시는 분들의 힘들었던 사정은 천차만별이란 말이죠. 원장님이 창업을 하셨을 때 제일 힘들었던 것.
저는 그런 건 다 필요 없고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제일 힘들었죠.
머니.
저는 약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분석을 못해요.
음,
그래서 내가 지금 가진 돈이 얼마고 이렇게 체계적으로 생각을 못하고 일단 무조건 지른단 말이죠.
음,
이게 지르는데 또 그 당시에는 제가 그릇이 정말 요만했어요.
음,
반찬값을 벌겠다.
음,
아이들의 학원비를 벌겠다. 그래서 요만한 마음으로 분석도 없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생각하면 아, 돈을 정말 제가 땡겨올 수 있는 어떻게 다 땡겨와서 조금 더 크게, 조금 더 이런 환경도 좋게 오픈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.
음, 음.
그래서 절대 약간 자금이 좀 부족한 상황에서는 성급히 시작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
어느 정도 좀 모아서.
예, 어느 정도 내가 마음의 여유가 좀 생겨야지.
예.
왜냐면은 아, 다음 달 어떡하지 막 이런 마음에 불안이 생기면 그게 가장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맞습니다.